이제 해파로 이렇게 쪽파나물 할 때가 돌아왔네요. 한번 상큼하게 이렇게 한번 무쳐보세요. 오늘은 파릇하게 난 이 해쪽파로 파나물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물이 팔팔 끓을 때 소금을 반 수저 넣어줘요. 이 잎새기는 그냥 뜨거운 물에다 담그기만 하면 돼서 이 뿌리 부분이 조금 데쳐지 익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이파리는 잡고서 우선 뜨거운 물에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잠궈줘요. 담기게. 그런 다음에 이제 30초 아직 안 됐지? 이파리는 이렇게, 이파리는 뜨거운 물에 적시기만 하면 돼요. 얼른 차가운 물에 헹궈줘요. 이렇게 해서 열기를 얼른 빼줘야 됩니다. 그래야 파가 파릇하니 좋아요. 새파란하니. 물기 쭉 빠진 쪽파는 이제 알맞게 썰어줘야 돼요. 너무 길지 않게, 또 너무 짧아도 그렇고. 생김 2장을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잘라놨어요. 고춧가루가 이게 한 수저가 들어가요. 우선 그래서 고루 이게 파를 털어가면서 고춧가루 이렇게 섞어서 섞이게 탈탈 털어서 해줍니다. 진간장이 한 수저가 들어가요. 국간장이 한 수저. 국간장하고 진간장을 같이 섞어서 넣으면 더 훨씬 맛있더라고요. 이제 조물조물 이렇게 양념이 배게 묻혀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깨소금 넉넉히 넣고 김도 넣고 이제 고루 섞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
간단하면서도 맛있어.
네, 맛있어. 이게 봄에 제일 파가 파릇파릇, 아이고, 다시 얘기하면 <laughs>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면 파나물이 제일 먼저 생각나지요.
파릇파릇할 때.
이게 아이, 파나물은 맛있겠다. 이래. 파겉절이나. 그래서 고루 섞어주면 이게 다 끝입니다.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맛있어요. 이제 해파로 이렇게 쪽파나물 할 때가 돌아왔네요.